안녕하세요. CMP 트럭기동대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도 트럭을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 착한 가격 480 필수 4종 풀패키지 시공을 위해 CMP 트럭기동대 인천센터 해나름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오늘도 현대 파비스 wing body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하자마자 바로 달려오셨습니다. 신차 출고 그리고 CMP 트럭기동대 착한 가격 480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과 GSP 인산철 배터리 필수 4종 풀 패키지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CMP 트럭기동대 착한 가격 480 필수 4종 풀 패키지는 독일 명품 브랜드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 RTE-20 최신 제품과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 대한민국 GSP 인산철 배터리 200A, GSP 양방향 충전기 50A, 정현파 인버터 3000W로 시공해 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선택 시 제조사가 어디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 대한민국 GSP 회사의 제품으로 시공해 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적산계와 스위치 그리고 정현파 인버터 스위치도 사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깔끔하게 완벽하게 시공해 드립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 RTE-20 최신 제품은 국내 최초 무상보증기간 2년입니다. 세계적인 명차의 순정품으로 공급되고 있는 독일 명품 브랜드입니다. 이제부터 좋은 제품으로 부담 없이 합리적인 금액으로 시공하세요. 감사합니다.